비슬산 유가사 절입니다. 저 뒤에 정상 천왕봉 돌탑이 좀 멋있게 많네요. 주차장이고요. 저 뒤에 비슬산 정상 멋지게 보입니다. 빨리 갈게요. 유가사 사천대왕 음을 무서워라. 크리스마스 날 유가사 좋습니다. 도성암 가는 길인데 임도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소나무 멋집니다. 도성암 미인송 멋지네요. 예, 보, 보수인데 반송 멋집니다. 소나무가. 자, 여기가 도성암입니다. 도성암 경내에 들어가겠습니다. 도성암에서 비슬산 천왕봉으로 지금 가는 길인데 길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A급 고속도로입니다. 아마 지금부터 가파르게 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힘이 들 겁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슬산 정상 가는 길이라고 현수막을 바닥에 떡 글을 써놨습니다. 자, 이리 가면은 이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은 정상이 나옵니다. 여기 또 왼쪽으로 가면은 유가사 주차장 가는 길이 나오고 지금 삼거리가 만납니다. 그래서는 비슬산 정상 가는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 점 사육 킬로미터 정도 가면 됩니다.
여기도 비슬산 정상 가는 길이라고. 자, 이제는 길이 좀 험합니다. 지금 천왕봉으로 도성암에서 천왕봉으로 경사가 조금 조금 센 데를 지금 올라갑니다. 에, 바위도 좀 멋지네. 거의 정상 가까이 다 와가는데 오늘 조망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오네요. 별로 좋진 않습니다. 멀리 있는 건 안 보이니까 미세먼지가 심하다 해서 오늘 산에 오시는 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언덕이 조금 가파른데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저 앞에 삼백 미터 앞에 천왕봉 정상이 보입니다. 정상석이 여기 있네요. 지금 사람은 없는 것 같고, 요렇게 내려가면 앞산, 왼쪽으로 가면 앞산, 이 왔던 길로 가면 도성암, 여기는 천사십칠 미터, 천왕봉 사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십 분이면 갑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슬산 정상 다 왔습니다. 자, 올라가면은 정상인데, 이천십구 년 크리스마스 날은 비슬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이제 비슬산 정상입니다. 어, 오늘 조망이 좀 안 좋았는데 지금 조금은 좋아지는 것 같네요. 자, 오후 늦게 출발했어. 올라오니까 사람이 없네. 크리스마스 날인데도 오늘은 사람이 없네요. 자, 조망이 그런대로 뚫힙니다. 지금 일단 천왕봉을 보고 둘러보겠습니다. 정상입니다. 천왕봉 비슬산 천팔십사 미터. 자, 주위 한번 볼게요. 저기 낙동강이 다 보입니다. 금호강이네요. 대구 시내. 저기 청룡산. 아, 다 보입니다. 지금 저리 비슬지맥이 다 보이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좌봉, 관기봉, 저기 저 끝에 있는 대견봉 좋습니다. 저기 예, 낙동강도 보이네요. 입니다. 낙동강. 현풍 테크노폴리스는 부었습니다. 지금 거의 안 보인다고 보면 되죠. 천왕봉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그런대로 시원합니다. 억새가 많이 폈네요. 억새 정자가 한 개 더 있네요. 정자가 두 개인데 한 개는 안에 사람이 못 잘 것 같고, 여기서 일출 볼 수 있는 장소는 아마 여기, 여기도 정자가 중간에 안 되겠네요. 자, 여기가 좋네요. 여기가 텐트를 치면은 아마 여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침 일출 보기도 좋고, 예, 천왕봉도 가깝고,
고도 천육십칠 미터, 이동한 거리는 오 점 영영 킬로미터, 평균 속도 이 점 일칠 킬로미터 per hour, 경과 시간은 두 시간 십팔 분 이십삼 초.
저기 상원산, 삼성, 삼성산, 상원산 저쪽으로 다 있네요. 대구 외곽지 비슬지맥이고, 여기는 가창. 예, 유가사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네요. 여기서 비슬산 갈 수도 있고 창곡 군락지도 갈 수 있고, 어, 요래가 비슬산 정상 바로 치고 올라갑니다. 저 위에 비슬산 보이네요. 바위 많은데 저기가 비슬산이고, 지금 우리는 유가사로 내려갑니다. 저기 위에가 지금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저가 창곡 군락지 유가사로 내려갑니다. 길이 좋네요.
비슬산 생태 탐방로 지금 유가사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하면 정상도 가고 대견사도 가고 창고 군락지도 가는 등산로입니다. 여기가 아, 돌탑이 굉장히 많네요. 바람이 조금 붑니다. 해가 빠지니까. 여기만 해 빠진다. 진달래꽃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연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가실길에 뿌리오리다. 아, 좋은 시도 많네요. 저렇게 저렇게 이게 조각공원인가? 어우, 돌이 많네요. 운동시설도 있고 소나무도 멋집니다. 저 위에가 지금 바위 위에가 비슬산 정상 천왕봉입니다. 천왕봉이 요 밑에 아주 좋은 절터에 유가사가 자리 잡았네요. 이제 유가, 유가사 경내에 들어가도록 저 앞에가 유가사. 바람 소리가 조금 시원합니다. 땀 흘리고 나니까. 저 뒤에 보이는 게 비슬산 정상입니다. 저 저기가 정상. 한 바퀴 뺑 돌아가지고 내려왔는데 유가사 절이 굉장히 좋네요. 날씨도 지금 미세먼지가 싹 가시지고 있습니다. 하늘이 새파랗고 하늘이 새파랗게 지금 태풍 지나가는 것처럼 날씨가 좋습니다. 유가사가 참 절이 오래되고 큰, 큰 것 같아요. 청동기와가 아니고 황금기와로 지금 요사체도 많고, 아, 지금 아직도 공사를 하고 있는 데도 있고, 어, 여기는 석, 석가모니 불, 불인데 이 건물이 오래됐네요. 이거 석조 여래좌상입니다. 요 뒤에 부처님 앉아 있는 데가 석조 여래좌상. 뭐 석조 돌로 된 부처님, 여래 여래 부처님 얼굴을 부처님 전신이 좌상 앉아 있다. 뭐 그런 뜻 같아요. 그죠? 전문적인 거는 저는 잘 모릅니다만 부처님이 앉아 있다. 앉아 있는 돌로 된 앉아 있는 절이다. 뭐 이런 거겠죠. 여기가 대웅전입니다.
어, 대웅전. 지금 저녁 예불, 예불 시간인가. 어, 부처님들, 보살님들이 많이 있네요. 일단 물 좀 묻고 다시 하겠습니다.